선한 사람들을 만들려면. 영국 소설가 조지프 콘래드가 말했다. 설득하고자 하는 사람은 올바른 주장이 아니라 올바른 말로 신뢰를 얻어야 한다. 좋은 말은 좋은 문화를 만들어낸다. 건강관리 시스템 에스에스엠 헬스가 세계 일류 수준으로 기업 경쟁력을 높였다. 말콤 볼드리지 국가품질상을 수상했다. 그 이유는 좋은 말을 기업에 뿌리내렸기 때문이다. 공격적인 말은 사람을 공격적으로 만든다. 공격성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난다. 예를 들면 찌른다, 제압한다, 무찌른다 등과 같은 말들이다. 이 기업에서는 비공식적 회의에서도 엄격하게 순화된 언어만을 쓰게 했다. 설득의 심리학을 쓴 로버트 치알디니에게도 강연할 때 공격적인 말투를 쓰지 말라고 요청했다. 폭력적, 적대적인 언어가 사람을 그렇게 만든다. 이태리 트렌토 대학교 페데리카 카비치오 연구팀은 다시 다른 참가자들에게 이십 회의 전기 충격을 가하는 일을 시켰다. 결과는 공격적 문장을 만든 참가자들이 타인에게 가한 전기 충격의 강도가 그렇지 않은 참가자들에 비해 사십팔 퍼센트가 높았다. 폭력적인 말은 폭력적인 인간을 만든다. 이 영상은 선한 사람들을 만들기 위한 언어와 말의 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조지프 콘래드는 설득을 위해선 올바른 주장이 아닌 신뢰를 얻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좋은 말이 좋은 문화를 만들어낸다고 하네요. 에스에스엠 헬스는 좋은 언어의 힘으로 기업 경쟁력을 높였고 공격적인 말은 사람들을 공격적으로 만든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어요. 공격적 언어는 사람의 행동에 영향을 미쳐서 공격적인 문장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타인에게 더 큰 전기 충격을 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답니다.